목요일인 이십이일은 아침 기온이 영하 십구 도까지 떨어지는 강추위가 이어지는 가운데 일부 지역에는 눈이 내리겠다는 기상청의 예보입니다. 오늘의 뉴스는 외로워서 죽는 사람이 세계 팔십칠만 명이라고 합니다. 여기에 한국인은 더하다고 하네요. 외롭다는 데는 약이 없나 봐요 라는 뉴스를 전달합니다. 세계 인구의 육분의 일은 외로움을 느끼고 매년 팔십칠만 명의 사망이 외로움에서 야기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다고 합니다. 한국의 경우엔 외로움을 느끼는 비율이 오분의 일로 세계 평균보다 높은 수준으로 조사됐는데 고독사를 넘어 사회적 고립 및 외로움으로 정책 목표를 확대 장기 대책을 강구해야 한다는 제언이 나온다고 하네요. 이십일 한국사회보장정보원이 지난달 펴낸 에스에스아이에스 Issue and Trend 오를 보면 세계보건기구는 작년 유월 발표한 외로움에서 사회적 연결로 보고서에서 외로움과 사회적 고립의 심각성을 조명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가 백오십삼 개국 대상 연구 등을 기반으로 분석한 결과 세계인의 십오 점 팔 퍼센트는 외로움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고, 여기서 외로움은 개인이 원하는 관계와 실제 사이의 괴리에서 느껴지는 부정적 감정으로 정의됐다고 합니다. 연령대별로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청소년이 외로움이 이십 점 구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십팔 세에서 이십구 세 십칠 점 사 퍼센트, 삼십 세에서 오십구 세 십오 점 일 퍼센트, 육십 세 이상 십일 점 팔 퍼센트 순이었다고 하네요. 국가 간 분석에선 저소득 국가의 외로움 이십사 점 삼 퍼센트 정도가 가장 커 빈곤이 사회적 관계를 맺는 데 장애물이 되는 것으로 분석됐다고 합니다. 타인과의 관계와 상호작용이 객관적으로 부족한 상태, 즉 사회적 고립 상태에 있는 이들은 청소년 이십칠 퍼센트, 노인이 이십오 퍼센트, 삼십삼 점 육 퍼센트 등으로 나타났다고 하네요. 장애인, 성소수자, 난민 등 특정 소수 그룹에서 사회적 연결이 부족하거나 결핍된 비율이 더 높다는 특징도 발견됐다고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 사회적 단절이 신체, 정신, 뇌, 인지 건강에 영향을 끼치며 매년 전 세계 팔십칠만 명 이상의 사망이 외로움과 관련이 있다고 추정했습니다. 특히 사회적 단절과 신체적 건강이 양방향으로 영향을 주는 관계라고 짚었으며 질병이나 장애 등으로 타인과 관계를 형성하는 데 한계가 생기고 그게 심화돼 사회적 고립과 외로움으로 이어지면 건강이 더 나빠지는 악순환에 빠진다고 하는 겁니다. 국제 현황에 이어 보장원이 이천이십사 년 한국행정연구원 사회통합 실태조사를 기반으로 국내 사례를 분석한 결과 한국인은 약 오분의 일이 외로움을 느끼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 보고서 내용과 달리 연령대가 높을수록 외로움이 컸는데 위기 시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의 수와 관련한 질문에도 육십 대 이상에서 경제적, 정서적 지지 체계가 모두 없다고 응답한 비율이 가장 높았다고 하네요. 정부는 올해부터 고독사 예방 및 관리 사업 대상을 사회적 고립 위험군으로 확대해 사회적 고립 위험군의 규모와 특성, 욕구, 필요 서비스 등을 조사하고 생애 주기별로 특기 서비스를 제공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보정안 보고서는 한국에서도 사회적 단절에 대한 관심도와 공감대가 높아지고 있지만은 당장 효과를 체감할 수 있는 대응책을 마련하기 어렵기 때문에 장기적 관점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이 현실적인 대안이라며 영국, 미국, 캐나다 등 해외 사례를 참고해 홍보 활동을 활성화해야 한다고 강조했다는 뉴스를 케이비씨 코리아 복음방송에서 보내드렸습니다.